여러분, 로타 안녕하세요, 루미입니다. 오늘은 언니가 편집하는 타워를 해보겠습니다. 으, 제가 타워 이름을 언니가 싫은 타워라고 쳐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하늘색 젖소 타워 해보겠습니다. 언니가 어려운 타워라고 해서, 근데 벌써부터 불안하거든요. 불안해. 음. 언니가 이상하게 편집하면 제가 언니한테 애교를 해보겠습니다. 후이. 언니를 죽여버려. 죽을 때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방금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합시다. 저는 언니가 싫은 이유를 말하면서 가겠습니다. 첫 번째, 언니는 못생겼다. 두 번째, 언니는 못생겼다. 세 번째, 언니는 나를 괴롭힌다. 네 번째, 언니는 못생겼다. 다섯 번째, 언니는, 언니는 내 교를 보면 토로한다. 더 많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안 되겠네요. 어떻게 이러면 어, 여기서 회오리. 이거 좀 어려운데. 성공. 여러분들은 언니가 좋나요? 아니면 제가 좋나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설마 언니가 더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음. 근데 생각보다 안 어려운데요? 방금 이름 빼고. 오, 스피드 빨라. 제가 저 스킨 바꿨어요. 야, 이야. 오, 오, 오.
여기서 이야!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호이 호이 두두두두두두두 호이. 깔끔하게 성공. 하늘색 근데 예쁘네요. 또 밀리는 거. 오케이, 하나도 안 돼. 오! 오케이, 타임으로 바꾸겠습니다. 여러분들, 근데 요즘 너무 덥지 않나요? 전 너무 덥습니다. 음. 언니 못생겼다! 어, 역시 맞았어. 언니 못생겼다! 오, 맞았어. 역시 난 천재야. 오이! 오. 어때요? 저 잘하죠? 못할 것 같을 땐 언니 못생, 아, 루미 언니 못생겼다를 외치세요. 루, 어, 뭐야. 통과됐, 통과되는 거였어? 아, 여기만 되구나. 믿습니다. 어, 어. 준비! 오케이. 심지어 두 개고요. 우! 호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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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야! 제가 마지막으로 떨어졌을 때 이런 게 있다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언니, 오, 야! 음, 그냥 십여 초 이상이면 것 같아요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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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